다이어트 쿠키를 만들었어요. 우리나라 앙금과자 느낌에 홍콩 제니쿠키의 풍미가 느껴지는 밀가루와 설탕 없는 쿠키. 맛있어요. 예뻐지는 쿠키 만들기 시작할게요. 200g 밤고구마를 쪘어요. 껍질을 까고 곱게 으깬 후 40g 녹인 버터를 넣고 곱게 덩어리 없이 으깨듯 섞어주세요. 최대한 곱게 으깨주세요. 부드러워진 고구마를 체에서 한 번 더 내려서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줄게요. 체에 한번 갈아서 더 고와졌어요. 부드럽게 풀어주고 여기에 달걀 노른자 한 개를 넣어요. 골고루 섞어주시고 고구마가 주재료라 속이 편해요. 부드럽게 만들어진 여기에 믹서기로 곱게 간 에리스리톨 스테비아 넣고 설탕과 같은 당도로 블렌딩된 제품인데 고구마가 많이 달다면 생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넣으면 참 맛있어요. 칼로리는 없는 제품이라 부담이 없죠. 아몬드 가루 30g 채 위에 올리고 20g 프로틴 파우더, 분유 맛이 좀 나는 산양유 프로틴 파우더 썼어요. 자, 같이 탈탈탈 채쳐줍니다. 그리고 50g 우유에 인스턴트 커피가루 2g을 타요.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 이제 이 커피 우유를 반죽에 부어요. 여기에 시나몬 가루가 있으신 분들은 시나몬 파우더 살짝 넣어요. 없으면 생략 가능해요. 이제 골고루 섞으면 돼요. 몸에 좋은 것들로 가득한 반죽이에요. 은은한 커피 향이 참 기분이 좋아요. 부드러움도 가득해요. 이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고 모양 깍지를 이용해서 짜줄 거예요. 오븐용 트레이에 오븐용 시트지를 깔고 195K 깍지 이용해서 팬닝해주세요. 한 판 가득 나오는 분량이에요. 이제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서 구울게요. 제 오븐은 160도에서 20분 구웠어요. 각자의 오븐 사양에 맞게 구워주시고 다 구운 쿠키. 입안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움, 안은 고구마 덕분에 촉촉해요. 다이어트 쿠키 먹고 예뻐지세요. 감사합니다.